안녕하세요, 일프로입니다. 7월 2일 오늘 마무리를 하면서 지금 카페 글을 쓰고 있는데요. 느닷없이 오늘 경험했던 것을 공유하려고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보통 콜을 하나 잡으면요, 저 같은 경우는 쪼임 전화를 한번 받았다 그러면은 두 번까지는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전화를 하지? 이렇게 쪼임 전화 받을 때가 두 번 정도인데요. 세 번이면은 콜 하나 수행할 때 세 번 받는다? 거의 드뭅니다. 근데 오늘 저는 콜 하나를 수행하는데 네 번의 쪼임 전화를 받았습니다. 1시 반에 콜을 잡았는데 4시 착입니다. 콜을 딱 잡자마자 전화가 옵니다. 기사님, 이거 들어가신 거 맞아요? 네, 들어갑니다. 제가 픽업은 한 30분에서 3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. 그죠? 사장님, 그러면은 2시 5분 넘기시면 안 됩니다. 딱 그러는 거예요. 알겠습니다. 2시 5분에 픽업 될 것 같습니다. 라고 해서 전화를 끊었습니다. 끊었는데 한 10분 뒤에 또 전화가 옵니다. 기사님, 픽업 빨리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솔직히 조금 두 번째 전화 받았을 때, 야, 이거 이 사람 내 위치를 모니터링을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 팍 들었습니다. 야, 이거 여기 쉽지 않겠는데? 근데 오늘 사실 콜 상황이 좀 여의치 않아 가지고 웬만하면 빼는데, 이렇게 웬만하면 빼는데 오늘 콜도 상황도 안 좋고 이미 출발한 상태이기 때문에 사장님 금방 픽업할게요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. 그리고 픽업하고 가는 도중에 또 전화가 옵니다. 기사님, 네, 그 도착 시간 4시에 맞출 수 있는 거예요? 네, 가고 있어요. 도착 시간 저 4시 확인했고요. 그녀는 내립니다 했더니, 아니 그전 기사님들은 지금 4시 전에 빨빨 가는데 왜 사장님은 왜 그렇게 그러세요? 사장님, 이거 4시 전착인 거 저 확인했고요. 4시 전에 무조건 들어갑니다. 사장님 빨리 가셔요 하고 전화를 뚝 끊어요. 세 번을 전화 받았는데 물건 내리기 전에 또 전화 옵니다. 기사님, 지금 거의 도착했어요? 예, 지금 물건 내리고 있는데요. 알겠습니다. 와, 콜 하나를 수행하는데 네 번의 전화를 받았습니다. 1시 반 콜을 4시에 갖다 주면은 2시 반, 3시 반, 2시간 반의 여유가 있는데 이거를 네 번이나 전화를 합니다. 거의 지금 제가 말을 되게 부드럽게 해서 그런데 그때 통화 당시 내용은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어요. 사실 여러분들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저 같은 경우는 쪼임 전화 두 번 정도 받으면 굉장한 쪼임 전화라고 생각했는데 세 번도 <laughs> 아니고 콜 하나를 수행하는데 4번의 전화를 받았습니다. 네, 지금 카페에 글 올리다가 느닷없이 오늘 있던 에피소드가 생각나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쪼임 전화 몇 번까지 받아보셨나요? 네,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, 용달365 카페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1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